왜 이시다가 상처 입어야만 하는 거냐고! 비극의 히로인 마냥 굴지 말라고. 뭐라고 좀 해봐. 저는 모두에게 폐를 끼쳐서 무척이나 상처를 받았기에 자살하려고 생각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인가? 주제도 모르는 생각도 정도가 있지! 야, 니시미야. 너 진짜로 해충 같은 녀석이라고. 너같이 자기 머릿속에서밖에 만사를 생각 못하는 그런 녀석이 가장 열받게 한다고! 아프네. 넌 또 누구야? 너 니시미야 내 엄마냐?
그만해.
제대로 돌보지도 못할 거면 애새끼를 낳지를 말아야지!
어, 뭐 하는 거니? 그만두렴.
그만두렴! 뭐 하는 거야? 너가 쇼코니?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정말로 죄송해요.